동그란 엉덩이를 위한 아주 효과 좋은 힙밴드 루틴 준비했어요. 조금 탄력이 강한 밴드가 좋은데요. 밴드가 없으시면 스타킹을 묶어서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맨몸으로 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다리 굽힌 채로 옆으로 두 걸음 간 후에 스쿼트 내려가줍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밴드를 바깥쪽으로 충분히 밀어서 고정한 채로 움직여주세요. 엉덩이에 느낌이 잘안 오시는 분들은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준다는 느낌 하시고 스쿼트로 올라오도록 해보세요. 의자나 벽을 잡아 주세요. 그리고 대각선으로 뒤로 킥백 해 줍니다. 하시면서 손을 엉덩이에 살짝 대보시면 근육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실 텐데요. 다리 각도를 앞뒤로 조금씩 움직여 보시면서 그 근육이 동그랗게 잡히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각도로 찾으도록 하세요. 다리 진행합니다. 맨몸으로 하실 때보다 힙밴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텐션이 훨씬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강하게 잘안 늘어나는 밴드일수록 더 무거운 중량을 가해서 운동하는 효과가 납니다. 엉덩이가 조금 힘들다 싶은 정도로 해주셔야 엉덩이 모양의 변화가 잘 생깁니다. 음. 이번에는 다리 굽힌 채로 하체에 텐션 주시고 앞으로 네걸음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 단단해진 상태로 그 긴장감을 풀지 않고 끝까지 움직여주세요. 이번에는 서서 하는 파이어 하이존 동작합니다. 의자나 벽 잡고 균형 잡아주세요. 그리고 다리는 살짝 굽혀서 옆으로 힘있게 들어줍니다. 바깥쪽 엉덩이와 허벅지가 운동이 되는 거예요. 무릎 아래로는 힘을 안 주도록 하시고요. 옆 엉덩이를 이용해서 다리를 힘있게 들어주고, 내려올 때는 밴드의 텐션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오십니다. 반대쪽 다리 진행합니다. 다리 들 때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힘있게 드시고 내려오실 때는 천천히 텐션 느끼면서 내려오고 힘 풀지 말고 다시 힘있게 올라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등대고 누워 주시고요. 브릿지 진행합니다. 어깨로 바닥 지탱하시고 엉덩이를 힘있게 올려 주시고 제일 위로 올라갔을 때 살짝 멈추면서 엉덩이 조아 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바깥쪽으로 두번 벌려주고 내려옵니다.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하시면 엉덩이 밑 근육이 더잘 느껴지실 거예요. 브릿지 하시는 동안 내내 엉덩이에 텐션 풀지 말고 진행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자기 그대로 누운 채로 다리 들어 주세요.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무릎을 벌려 줍니다. 밴드의 텐션을 충분히 느끼면서 강하게 밀어주고 모아줄 때는 천천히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사이드 레그 업덕션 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팔꿈치로 상체를 버텨주세요. 무릎을 모았다가 힙을 들면서 힘있게 벌려줍니다. 어디 부위 근육이 필요해지는지를 느끼도록 노력하면서 진행해 보세요. 반대쪽 진행합니다. 엉덩이엔 살도 많지만 근육도 그 아래 크게 자리하고 있죠. 종일 앉아 있거나 누워 있으면 엉덩이 근육을 안 써주게 돼서 점점 퍼져버려요. 그리고 나이 들수록 둥근 모양이 좀 흐트러지고 네모 엉덩이가 되거나 납작해지기도 쉽죠. 미리미리 운동해서 탄력을 잡아주는 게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근육수임새가 느껴질 때까지 자주 반복을 해주시고, 나중에 근육수임을 잘 알게 되시면 엉덩이 탄력을 유지하는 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동킥킥과 스트레이트 레그킥을 연결해서 해줄게요. 척추와 목은 일직선으로 중립 지켜주시고요. 허리 휘지 않게 배에 살짝 힘주세요. 그리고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다리를 들어줍니다. 들었을 때끝 지점에서 근육 좋아지실 수 있는 분들은 꽉 조아주세요. 내려올 때는 천천히 텐션 풀지 마시고요. 반대쪽 진행합니다. 동기킥 하실 때 다리와 함께 골반도 같이 따라가서 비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걸 방지하시려면 골반은 바닥과 평행하게 두셔야 합니다. 머리도 아래를 향하고 있어야 허리도 아니겠죠? Now they switching sides, I can't mess with y'all. I could tell they ain't real, I can't get involved. Ooh, I seen them now, when they tryna call. Ooh, this summer's mine, but they tryna watch me fall. Yeah, I'm shining bright, got me feeling like I'm next, though. Like I'm feeling nice. like I'm Curry, I'm ballin' on a west wall. they told me better, ooh, I never would've guessed, though. So the way I'm winning, I might have to cut the net, huh? Oh. Yeah, I'm shinin' bright, got me feeling like I'm next, though. Feeling hey. like I'm Curry. 이번 동작은 힙스러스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엉덩이 운동에서 제일 효과가 좋았던 게 힙스러스트인데요. 힙스러스트 하실 때는 고개를 뒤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턱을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갈비뼈가 만나는 아랫부분이 힌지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엉덩이를 내렸다가 힘있게 끝까지 올라오세요. 그리고 위에서는 쪼아주시고요. 처음에는 엉덩이 근육이 하나도 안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근육이 느껴질 때까지 힙스러스트는 꼭 열심히 해주셨으면 해요. 나중에는 팔이 아니라 벤치에다가 등을 대고 하시거나 무게 같은 걸 올리고 하시면 힙업이 반드시 됩니다. 그리고 무릎이 안으로 안 몰리게 밴드에 텐션 유지하세요. 소탭 해줄게요. 다리는 살짝 굽히시고 무게중심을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버티는 다리는 잘 고정하시고 한쪽씩 다리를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골반 바깥쪽과 살짝 뒤쪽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뒤로 런지 하시고 돌아와서 스쿼트 내려갑니다. 밴드가 너무 단단하신 분들은 밴드를 허벅지 위쪽으로 조금 올려서 진행해주세요. 런지도 엉덩이 운동에서 뺄 수가 없죠. 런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때는 앞에 굽힌 다리의 뒤꿈치로 밀어서 올라오셔야 엉덩이의 느낌이 잘 옵니다. 런지 할때 운동이 되고 있는 부위는 굽힌 앞다리의 엉덩이입니다. 느끼면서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운동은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운동인데 요 하체가 튼튼해야 건강해지고 활력도 생기고 또 몸매도 훌륭해집니다. 엉덩이 운동에 입문하실 때는 맨몸으로 먼저 시작해서 천천히 자세를 느끼면서 익히시고 그 다음은 힙밴드로 하시고 또 마지막은 무게를 더해서 덤벨이나 바벨로 운동해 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다음번에는 엉덩이 볼륨을 더 키우면서 둥글게 잡아주는 덤벨 루틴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오늘도 홈트 하시고 예쁜 몸매 갖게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안녕!